그저 친절하게 대했을 뿐인데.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어봤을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며칠 전 한 시청자분께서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직장인 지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저는 평소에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최근에 이상한 일을 겪었습니다. 제가 늘 배려하고 친절하게 대했던 후배가 어느 순간부터 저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더라고요. 제 의견은 쉽게 무시하고 마치 제가 너무 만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도대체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이런 경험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있으시죠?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우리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오늘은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이유는 우리의 무심코 드러나는 작은 행동과 말투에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학부모 모임의 소영 씨 이야기. 소영 씨는 학부모 모임에서 항상 밝고 친절하게 의견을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모임에서는 학교 행사 준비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이었죠. 소영 씨는 자신이 생각한 아이디어를 너무나 신나서 빠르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말이에요. 우리가 이번에 아이들 체험학습을 갈 때 제가 알아본 곳이 있는데요. 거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가격도 적당하고. 하지만 말을 빠르게 하다 보니 다른 학부모들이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느꼈고 몇몇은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애써 듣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며칠 후 다음 모임에서 민정 씨가 의견을 내던 중 옆에 있던 수진 씨가 그러니까 그건 별로잖아. 우리가 전에도 말했잖아 라며 가볍게 반박했습니다. 다른 학부모들도 피식 웃으며 그 말에 동조했습니다. 그 순간 소영 씨는 자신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소영 씨는 그날의 대화를 곱씹으며 여러 번 되새겼고 자신을 무시하고 동조했던 사람들 때문에 며칠 동안 잠을 설쳤습니다. 말의 속도가 만드는 인상의 차이. 소영 씨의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아마 비슷한 경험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왜 말을 빨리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걸까요? 심리학자 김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빠른 말투는 세 가지 메시지를 무의식적으로 전달합니다. 첫째, 나는 지금 불안하다. 둘째, 내 의견을 빨리 전달해야 한다. 셋째, 당신이 내 말을 끊을까봐 걱정된다입니다. 이런 메시지들이 모여서 청자에게 이 사람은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죠. 실제로 소영 씨의 사례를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녀가 겪은 상황이 이해가 됩니다. 그날 저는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너무 신나서 빨리 전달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돌이켜보니 제가 말할 때 사람들의 표정이 점점 지쳐가는 게 보였어요. 나중에는 아예 제 의견을 진지하게 듣지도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테랑 스피치 트레이너 박 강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천천히 말하는 연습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먼저 숨을 깊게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한 문장을 말할 때마다 마침표를 찍는다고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볼까요? 이번 행사에서는 잠깐 쉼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잠깐 쉼 비용도 합리적이고 잠깐 쉼 교육적 효과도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듣는 사람도 편하고 말하는 사람의 신뢰도도 올라갑니다. 소영 씨는 이 조언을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삼 주가 지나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천천히 말하니까 사람들이 더 집중해서 들어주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제가 낸 의견이 회의에서 채택되기도 했어요. 무엇보다 제 자신이 더 차분해지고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이처럼 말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단순한 말하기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존재감과 신뢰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말의 속도가 만드는 인상의 차이. 소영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왜 말을 빨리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까요? 저는 처음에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소영 씨는 말합니다. 그저 제 생각을 열심히 전달하고 싶었을 뿐인데 왜 사람들이 저를 그렇게 대했는지 몰랐죠. 빠른 말투가 전하는 세 가지 메시지. 전문가들은 빠른 말투가 무의식적으로 전달하는 세 가지 메시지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저는 지금 불안합니다. 제 의견을 빨리 전달해야만 해요.
혹시 제 말을 중간에 끊지는 않으실까요? 이런 메시지들이 모여 청자에게 이 사람은 자신감이 부족하구나라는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모임에서의 변화. 소영 씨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들여 다음 모임에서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이번 체험학습 장소로 제가 한 곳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소영 씨는 천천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이곳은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교육적 가치가 높고, 둘째, 비용이 합리적이며, 셋째, 아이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놀랍게도 반응이 달랐습니다. 다른 학부모들이 집중해서 듣기 시작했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 그런 곳이 있었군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말의 속도가 바꾸는 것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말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단순한 스피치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존재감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에 확신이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적절한 속도로 말하는 사람은 더 신뢰할 만하다고 평가받음, 전문성이 있어 보인다는 평가를 받음, 의견이 더 잘 받아들여짐, 침묵의 힘을 아는 사람이 되자. 이번에는 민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는 대리였습니다. 저는 항상 대화할 때 빈 공간을 채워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상대방이 말을 끝내자마자 바로 대답하고 침묵이 생기면 어색할까봐 계속 말을 이어갔죠. 끊임없는 말이 주는 부작용. 민수 씨의 이런 습관은 의도치 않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팀 회의에서 그의 의견은 점점 가볍게 취급되었고 동료들은 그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 저희 팀장님께서 조용히 저를 불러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민수 씨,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메시지가 약해질 수 있어요. 가끔은 침묵도 필요합니다. 침묵의 삼 초 규칙. 전문가들은 삼 초 규칙을 제안합니다. 상대방의 말이 끝나고 삼 초 기다리기. 중요한 말을 한 후 삼 초 여운 주기. 질문을 받았을 때 삼 초 생각하고 답하기. 처음에는 삼 초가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민수 씨는 회상합니다. 하지만 이 습관을 들이고 나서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달라진 회의 분위기. 한 달 후 민수 씨의 회의 참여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초 침묵. 현재 우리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일정 지연입니다. 삼 초 침묵. 이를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방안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전과 달리 모든 사람이 그의 말에 집중했습니다. 침묵의 순간은 그의 말에 무게를 실어주었고 사람들은 그의 의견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말에 무게를 더하는 법. 의도적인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말하기 전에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중요한 포인트 후에는 여운을 남기세요. 목소리 톤이 바꾸는 대화의 품격. 오늘은 상담사로 일하는 미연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높은 톤의 목소리를 가진 편이었어요. 상담을 시작했을 때 내담자들이 저를 경험 없는 초보처럼 대하는 경우가 많았죠. 전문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아 많이 고민했습니다. 목소리 톤의 비밀. 음성학 전문가 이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목소리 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같은 내용이라도 목소리 톤에 따라 청자의 신뢰도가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미연 씨의 변화 실험. 미연 씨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다음과 같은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복식 호흡 훈련, 목소리 낮추기 연습, 천천히 말하기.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달라진 상담실 풍경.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미연 씨의 낮아진 목소리 톤과 차분한 말투는 내담자들에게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상담 시간이 더 깊이 있게 진행되었고 내담자들의 신뢰도 높아졌습니다. 신뢰감을 주는 목소리의 삼 요소. 안정된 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일관된 톤 유지. 차분하고 깊이 있는 소리 내기. 적절한 속도. 중요한 내용은 더 천천히. 문장 끝을 흐리지 않기. 호흡의 조절.
복식 호흡으로 안정감 있는 발성. 말하기 전 깊은 호흡으로 준비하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스러움입니다. 미연 씨는 말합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천천히 자신만의 편안한 톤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효과적인 말하기의 완성, 비언어적 표현. 지금까지 우리는 말의 속도, 침묵의 활용, 목소리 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요소, 비언어적 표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준영 씨의 프레젠테이션. 마케팅 팀장인 준영 씨는 뛰어난 기획력을 가졌지만 프레젠테이션에서 늘 아쉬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료는 완벽했는데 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을까요? 전문가의 진단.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김 박사는 준영 씨의 발표를 관찰한 후 다음과 같은 조언을 했습니다. 개선이 필요한 부분. 시선 처리. 발표 내내 피피티만 바라봄. 청중과의 아이 컨택 부족. 손동작. 양손을 주머니에 넣거나 팔짱을 끼고 있는 경우가 많음. 자세. 한쪽으로 기대어 서 있음. 불안정한 중심. 변화를 위한 실천 방법. 일. 시선 처리의 기술. 삼삼삼 법칙. 청중을 세 구역으로 나누어 각 삼 초씩 시선 맞추기. 친근한 얼굴 찾기. 호의적인 표정의 청중에게 자주 시선 두기. 이. 효과적인 손동작. 열린 손바닥으로 제스처 취하기. 핵심 포인트에서 강조하는 동작 사용하기. 자연스러운 움직임 연출하기. 삼. 바른 자세의 비밀. 어깨 너비로 발을 벌리고 서기. 허리를 곧게 펴되 긴장하지 않기. 가벼운 움직임으로 역동성 주기. 준영 씨의 성공 사례. 처음에는 의식하면서 하니까 더 어색했어요. 하지만 연습을 거듭할수록 자연스러워졌죠. 최근 발표에서는 처음으로 설득력 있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말하기의 황금률 진정성. 지금까지 우리는 효과적인 말하기를 위한 여러 기술적인 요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기반이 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진정성입니다. 진정성이란 무엇인가? 아무리 좋은 테크닉을 가지고 있어도 진심이 없다면 그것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김한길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진정성 있는 말하기의 세 가지 요소.
일관성, 말과 행동의 일치, 시간과 장소가 달라도 변함없는 메시지, 투명성, 숨기지 않는 태도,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용기, 공감 능력, 상대방의 입장 이해하기, 경청하는 자세. 실제 사례 정 대표의 위기관리. 아이티 스타트업의 정 대표는 회사가 큰 위기를 맞았을 때 직원들 앞에 섰습니다. 네, 우리 회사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고 싶습니다. 이 한마디가 회사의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직원들은 자발적으로 해결책을 제안하기 시작했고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갔습니다. 진정성 있는 말하기의 실천 방법. 일. 준비 단계. 자신의 진짜 생각과 감정 파악하기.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 정리하기. 이. 실행 단계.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 감정을 숨기지 않기. 솔직한 태도 유지하기. 삼. 사후 관리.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기. 지속적인 소통 유지하기. 피드백 수용하기. 마무리하며 결국 가장 강력한 설득은 진심에서 나옵니다. 기술은 그것을 돋보이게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더 많은 지혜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종 모양 알람 버튼을 눌러 전체 알림으로 설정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영상의 소중한 밑거름이 됩니다. 앞으로도 삶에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